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주말 동안 테슬라 기가팩토리가 지금 선정이 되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만났는데 주말간에 확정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 유치를 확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테슬라 기가팩토리 관련된 공장들이 국내에 들어오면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될까요? 자, 5월 8일 월요일날 여러분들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주말간에 기습적으로 터진 호재 뉴스라는 거죠. 자, 테슬라랑 엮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시는지 아세요? 테슬라가 지금 밀고 있는 게 페라이트라고 하는데, 페라이트, 그러니까 즉 테슬라 관련된 종목들은 적자 기업이 단숨에 상한가가 갔다라는 거예요. 테슬라가 페라이트를 좀 찾고 있다라는 게 되니까 페라이트 관련 종목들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주말간에 터진 호재를 페라이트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자, 테슬라 엮이면 어떻게 되냐면, 자, 4월 달에 테슬라랑 엮여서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한 달 만에 뭐 300% 오른 종목도 있고, 뭐 못 올라도 70% 이상 올랐다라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률이 200%가 넘는다라는 거예요. 자, 테슬라랑 엮이면 이렇게 올라가는데 주말간에 뭐가 터졌어요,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테슬라 투자 유치를 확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테슬라 관련 종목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죠. 그러니까 주말간에 진짜 긴급 호재가 터진 거예요, 여러분들. 자, 테슬라 관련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당연히 추천드릴게요. 자, 5월에 우리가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건 어떤 종목들이다? 테슬라 기가팩토리랑 관련된 종목을 반드시 찾아야겠죠. 테슬라가 투자 확정됐으니까 테슬라 관련 종목들 주말에 터진 호재 반영되면 월요일날 큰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겠죠. 자, 희토류라든가 페라이트라든가 차세대 배터리 관련된 종목을 우리는 반드시 집중해야 된다. 5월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테마는 테슬라 관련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수익률만 봐도 여러분들 반박의 여지가 없어요. 300%나 한 달 만에 오를 수 있다라는 거죠. 못 올라도 70% 수익 챙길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테슬라 종목 집중해야겠죠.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세토피아예요. 전기차 핵심 부품인 페라이트, 테슬라가 밀고 있는 페라이트 부품 전문 제조 업체예요. 국내 희토류를 대신해서 페라이트 관련된 영구 자석 모터죠. 그러니까 배터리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토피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돼요. 자, 주말에 터진 호재가 반영될 종목은 바로 세토피아다. 자, 또 두 번째, 세 번째 준비돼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자화전자예요. 페라이트, 테슬라가 찾고 있는 페라이트랑 희토류 자석 관련된 전기차, 경량화 모터 제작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뭐 원래는 뭐 카메라 이런 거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페라이트 테슬라랑 엮여버렸죠. 테슬라가 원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가 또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전기차의 핵심인 전기차 모터 경량화. 전기차는 무게를 줄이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무게를 줄여야지 주행 가는 거리도 올라가고 무게를 줄여야지 충전 속도도 빨라진다라는 거죠. 속도도 빨라지고 테슬라가 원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화전자, 요거까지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페라이트코 전기차 리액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신전자, 여러분들 시제품 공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테슬라가 찾고 있는 페라이트 신재생 에너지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했고 시제품을 공급한 것으로 이미 확정이 됐어요. 공급을 했는데 어디 공급됐는지 안 나왔는데 이제 한국에 관련해서 테슬라 공장이 확정이 됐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공장 건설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전기차 리액터를 납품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월요일날 상신전자도 집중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모그린텍이죠. 테슬라가 원하는 페라이트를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아모그린텍이라는 거예요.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페라이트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아모그린텍이다. 자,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모두 보면 테슬라가 원하는 페라이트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5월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테마는 뭐다? 테슬라가 원하는 페라이트 관련 기술을 가진 종목이다. 자, 근데 여러분들 관련 호재가 주말에 터졌잖아요. 자, 윤석열이 테슬라 일론 머스크 만나서 악수하고 난 뒤에 얼마죠? 자, 하루 전에, 그러니까 주말에 터진 거예요. 5월 5일 어린이날에 터진 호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요 호재가 주말간 반영이 안 됐죠. 장이 안 열려서. 근데 월요일날 5월 8일날 장이 열리면 그동안 반영 안 됐던 호재가 한 번에 반영되겠죠. 어떤 종목들? 테슬라 관련해서 투자 유치가 확정됐으니까 테슬라 관련 종목들 언제 오르냐? 5월 8일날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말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월요일 아침에 장이 열리자마자 반드시 여러분들 9시 장이 열리자마자 반드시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거죠. 바로 큰 상승 나올 수가 밖에 없다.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5월의 키워드는 바로 페라이트 관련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테슬라가 원하는 기술이 바로 페라이트 관련 기술이니까. 근데 테슬라가 한국의 공장을 건설하기로 지금 투자 유치를 윤석열 대통령한테 지금 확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 터졌다? 5월 5일 어린이날에 터졌다. 주말에 터지니까 호재가 반영이 안 됐다. 그러니까 테슬라 관련된 페라이트 종목들 5월 8일 되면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이 봐도 오를 것 같잖아요. 근데 이런 뉴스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짚어드릴게요. 아모그린텍 페라이트 공급업체고, 상신전자 페라이트코어 전기차 모터를 개발하고 있고, 자화전자 페라이트 자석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경량화 모터 기술에 들어가는 게 바로 자석 관련된 기술이에요. 자, 세토피아는 페라이트 영구 자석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모터에 들어간 기술들이죠. 자, 이렇게 종목들 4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아모그린텍, 상신전자, 자화전자, 세토피아. 이거 4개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죠. 왜? 주말에 테슬라 관련 호재가 터져버렸으니까 확정이 났는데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그러면 언제 반영이 된다? 월요일날 장이 열리자마자 반영되는 거죠. 언제? 바로 5월 8일이라는 거예요. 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상당히 운이 좋아요. 주말 동안 뭐 놀러 다니고 이러면 못 볼 수도 있는데 관련해서 지금 영상을 봤잖아요.
근거랑 왜 오르는지 다 알게 됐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자, 테슬라랑 4월달에 엮였던 종목들 상승률만 보면 어마무시하다. 여러분들 뭐 300%까지는 수익 못 챙겨도 여러분들 집중만 하시면 뭐 30에서 40% 정도 수익은 아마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주말간에 공부하시고 집중하셔야겠죠. 자, 뭐 제가 이렇게 5월 8일 월요일 날 아침 9시에 집중해야 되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좀 주식을 좀 처음 하시거나 혼자 매매하는 게 힘들다 이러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자, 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좀 혼자 매매하기가 좀 힘들다, 아니면 좀 계좌 복구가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제 010-2751-9639죠. 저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구독이라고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5월 8일 날 아침에 시장의 움직임을 딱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 요 추천드렸던 종목들 있잖아요. 요 4개 아모그린텍, 상신전자, 자화전자, 세토피아 그 차트를 제가 분석할 거예요. 차트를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방법 알려드릴게요. 뭐 차트가 이렇다, 뭐 이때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뭐 생각보다 안 올랐다, 들어가지 말자, 뭐 악재가 주말간에 뜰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대응 방법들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지 않을까. 10%에서 20% 정도 수익은 아마 안전하게 아마 여러분들 챙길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가격 전략들, 뭐 대응 방법 아침에 5월 8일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러니까 좀 혼자 매매하기가 어렵다, 아, 네, 종목은 알겠는데 내가 차트 분석을 잘 못한다, 그러니까 조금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주식 잘한다, 나는 차트 분석 내가 할 수 있다, 뭐 종목 추천만 해주면 된다, 이런 분들은 따로 보낼 필요 없고, 좀 혼자 매매하기가 어렵다, 나는 뭐 직장도 다니고 주식을 뭐 그렇게 고수가 아니다, 종목은 네가 알려줬는데 좀 더 알려줘라, 차트 분석도 해줘라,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뭐 월요일 5월 8일이죠. 아침에 시장의 움직임까지 마지막까지 분석해도 아마 8시에서 9시쯤에 시장이 가장 많이 움직이거든요. 수급을 아마 분석해야 돼요. 시장이 움직이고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4개 있죠. 대응 방법들 실시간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그거 받고 좀 주식 잘 못하시는 분들 매매하시면 이제 적어도 손실은 안 나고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주말간에 긴급 호재가 있어서 방송 켰는데 주말에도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해 주시고 뭐 대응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구독 보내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